60세 여성분이 안검연축 때문에 줄기세포 치료하러 오셨습니다. 3개월에 한 번씩 눈 위에, 눈 아래쪽에 보톡스를 맞으면 한 달 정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. 이제는 보톡스 효과도 떨어지고 심지어는 걷다가도 눈꺼풀이 내려와서 손으로 이렇게 눈꺼풀을 올리면서 걷기도.
처음에는 그냥 깜빡깜빡 깜빡 이렇게 이 정도였거든요.
예.
근데 지금은 그냥 감으면 떠지지를 않으니까 한쪽 눈만 감고 이렇게 한쪽 눈 뜨고 선글라스만 끼고 다녀요.
오른쪽 눈 선글라스를 보톡스를 3개월에 한 번씩 맞으시는데 안륜근이라 그러거든요.
네.
이게 눈을 감는 근육을 약화시키면은 덜 감기니까 이것이 방편적인 거지 근본적인 치료라 보기도 힘들고. 안검연축은 대부분 뇌신경의 이상으로 발생됩니다. 그러니까 뇌혈액순환이 떨어질 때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 당연히 다른 증상도 동반이 되겠죠. 이분은 기억력도 많이 떨어졌고 뇌수면 중추의 이상으로 불면증도 심해서 약을 안 먹으면 잠을 못 잡니다. 입으로 들어오는 혈액순환도 떨어져서 입도 많이 마르고 뇌혈류가 떨어질 때 흔히 나타나는 목어깨 통증도 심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혈액순환이 줄어들면서 뇌의 기능이 떨어질 때는 경동맥을 통해서 뇌로 줄기세포를 직접 넣어주는 줄기세포 치료가 뇌혈류를 개선함으로써 뇌 기능을 많이 회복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치료후기는 루이빈치과 홈페이지에서, 회원가입은 초간단.